여러분 안녕! 오늘은 남창에 파전을 먹으러 왔어요. 시장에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파전 먹을 거면 헌팅해야 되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는 데거든요. Good. 도착! 주차하고 가봅시다. 추워 추워. 공사 중인 관계로 파전집을 찾아야 됩니다. 어디로 갔지? 찾았습니다. 여기로 왔어.
감사합니다.
우와.
잘랐다, 잘랐다.
소스에다가
아, 야, 6.8 되겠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다, 됐어.
바삭바삭해. 아까워. 아까워. 맞아.
묻나?
역시 추울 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오뎅 국물. 오뎅 국물은 간장을 좀 넣어가지고 간을 좀 맞춰야 돼요. 파를 이렇게 넣어줘. 아, 맛있어.
한참 부르지, 걔가.
여기 들어간 땡초가 맛있어. 매운. 땡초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 아버지 오징어 안 하지, 이제, 아예. 아예 안 하지. 힘들다고?
힘들기도 엄청 힘들고 한겨울에 제일 추울 때만 일해.
푸숑. 푸숑. 그렇게 썩는지, 형, 진짜로.
이 정도 딱 좋아요.
뭐라 하더라?
허스키?
진짜 잘 먹네.
맛있어.
왜?
형, 그거 하면 진짜 웃기긴 하겠다.
어, 세명이 영상.
이렇게 먹고 그럼.